오늘 왜 한국인의 오십오 퍼센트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행동을 지지하는 걸까요? 잠시 멈춤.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한남동 자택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를 시도했습니다. 잠시 멈춤. 죄목은 내란 선동 및 권력 남용입니다. 잠시 멈춤. 하지만 박종준 경호처장이 이끄는 대통령 경호처는 이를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두 시간 넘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직원들과 경호처 오십박 경비대가 대치하는 긴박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박 처장은 경호 관련 법률을 근거로 체포를 저지하며 극적인 대치 상황을 만들었습니다. 잠시 멈춤. 오전 여섯 시부터 보수단체들이 모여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가운데 경찰 이천칠백 명이 질서 유지를 위해 배치되었습니다. 잠시 멈춤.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그 어느 때보다 상황이 심각합니다. 잠시 멈춤. 더불어민주당은 신속한 법적 조치를 요구하는 반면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감사원의 행동이 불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잠시 멈춤. 지금 대한민국은 숨죽이고 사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 잠시 멈춤. 속보를 기다려주세요.